아,
안 보이지?
손 좀 떼봐. 그럼 위로 보면 되잖아.
아!
이렇게 보면 되잖아. 그치?
됐어, 됐어. 저기 신림선.
여기 다른 반대편 빨라진다. 조심해. 손잡이 잡아. 이 손잡이 잡아. 사실 그럼 더 불편해지잖아.
이번 역은 대방 성애병원역입니다.
대방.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대방, 대방.
손 좀, 잠시만 손 좀 대봐.
서울역, 의정부, 수원, 인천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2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다시 위로.
This stop is Daebang Sungye Hospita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1.
야, 나도 좀 보자.
아, 그럼 더 좁아지잖아. 그럼 이렇게 보아.
열차 곧 출발합니다.
어차피 우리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알아. 내가 이렇게 보면 되잖아.
넌 좀 내려와봐. 난 높아서
그래, 유준아, 한 정거장씩 이렇게 조금만 옆으로 가줄 수 있어요? 앞뒤로 한 번씩 가니까 도착해 이제. 다음 역에는 재윤이가 앞으로 가고 다음 역에는 유준이가 앞으로 가고.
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hold your handle firmly while standing.
나 여기 그럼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안 돼?
어.
위로 올라간다.
아니, 이렇게 볼래.
이렇게 보면 너무 좁잖아.
그러니까 누가 많이 했으니까 나도 이렇게는 해야지.
신림선.
근데 이거 지하철 안 좋아하는 사람도 신기할 것 같긴 하네요. 놀이기구 타는
이번 역은 서울지방병무청, 서울지방병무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eoul Regional Office of Military Manpower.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다음 역 보람이인데?
뭐라며?
신림역은 왜 내리실면 왼쪽이야?
알아.
라인 내리는 사람.
어디서 내린다 그래?
열차 곧 출발합니다.
우리
출입문
보라매?
관악산까지 가자.
닫습니다.
어?
출입문 닫습니다.
관악산까지 출발.
보라매면 다음인데? 보라매 여기 다음이야.
보라매 공원 다음에.
병원?
보라매 저기 관악산 찍고 가서 그 다음에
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보라매 병원에서 내리는 거야. 공원이 아니라 병원.
근데,
Please hold your handle firmly while standing.
그 다음에 공원으로 가는 거야.
거기 바로 앞에 있거든. 거기서 내리면 충분해.
저기 있다. 보라매 저기 있다. 보라매. 너무 가까워.
이번 역은 보라매, 보라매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성남, 장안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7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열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orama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쭉 뻗으면 그 다음에 보라매 공원으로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7. Please watch your step.
그 보라매 공원에 내려서 가야 되잖아.
역시 지하철이 최고다. 응, 맞아.
아, 오늘이에요? 일요일이에요?
서울대학교?
열차 곧 출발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어떤
출입문 닫습니다.
관악산 서울대. 관악산 서울대.
운동 뭐 해요? 아빠랑 권투요? 그러면 아버님이 좀 이렇게 운동 쪽으로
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거의 다 왔다.
Please hold your handle firmly while standing.
그렇게 아빠랑 애가 레슨이 있어요?
와, 진짜 짧다. 200m 앞에 있네.
이번 역은 보라매 공원, 보라매 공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Boramae Park. The doors are on your right.
2m, 5m, 0m.
몇 분 걸려, 여기서? 여기서 내리면.
아, 이거 너무 짧아.
1분 15분?
이거 너무 짧다.
더 걸려? 아니, 집에지, 집에.
뻗으면 이렇게 돌아갈 수 있지.
열차 곧 출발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보라매
그냥 너무 예쁜 것 같고 얘 오면은 그냥 이런 거니까 그냥 조금 그냥 시간 날 때 가서
나와.
탁구도 아빠가 치고는 싶은데 머리가 막 하니까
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hold your handle firmly while standing.
그러면은 탁구는 따로 뭐 이렇게 강의, 강습을 이렇게 같이 듣는 거예요? 아, 선생님이랑.
아빠는 그냥 같이 데리고 놀아주고 이러는 아빠도
이렇게 하면 귀 거의 다 왔다.
아빠도 아빠도 일하면 안 치고 아빠는 거기 좀 있는 좀 분들이랑 좀 쳐주면서 거기 가면 이거 가는 순간 순번이 밀리거든요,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귀 아파.
근데 그 사람들은 선착순으로 와서 줄 서고 있는데 이거 오면
이번 역은 보라매 병원
야, 이거
한
전문건설
그냥
밀리니까.
세관역입니다.
자동으로 가는 거지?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자동으로 가는
보라매 병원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 1번 출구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oramae Medical Center.
자동으로 가는 건데 짧으네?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응, 짧을 거야, 이거.
Passengers using Boramae Medical Center, please use exit 1 at the station.
자동으로 가는데 짧아.
놀이 체육 이런 거 놀러 가는 거 이런 거 이제 못하고.
열차 곧 출발합니다.
축구 배울 때 같이 뭐
출입문 닫습니다.
이제 살겠네.
다른 것도 한다잖아요.
출입문 닫습니다.
관악산, 서울대.
8살이요. 네. 유준아, 재윤이랑 자리 좀 바꿔줘. 그래, 바꿔, 유준아, 바꿔줘.
아,
어차피 또 돌아올 때 또 볼 거야.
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더 크니까 안 보여?
Please hold your handle firmly while standing.
저희 남편은 완전 집돌이라 가지고 진짜 <laughs> 침대 거의 한 방 운동도 안 하고 게임도 싫어해요.
이거 너무 느려.
갑자기 느려질 걸 뿐이야.
별로 이제 좋아하는 게 많지도 않고 나가는 것도 귀찮아하고.
이거 한 50에서 60밖에 안 가는데?
글쎄요, 80인데 알아봐요.
너무 느려.
남편도
이제 어디지?
어렸을 때
당곡, 당곡.
이번 역은 당곡, 당곡역입니다.
기저귀를 갈아주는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아, 당곡 어딘지 알아.
진짜 아빠도 나가
Danggok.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우리 반대편 보라매잖아, 또.
친해져야 친해져야지 나도 사춘기 때 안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된다. 지금 놀아줘야 된다. 그 얘기 너무 많이 듣잖아요. 에어컨. 바람직하네. 처음에 그 말 처음에 게임 애가 너무 싫어서
열차 곧 출발합니다.
야, 다른 거는 다 자동으로 안 가지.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이것만 자동으로 가는 거지.
아니,
처음에 1시간 하면
딴 것도 있어. 에버라인도 있어.
에버라인?
늘어난다. 게임이란 게 끊기가 힘들어요, 진짜.
에버라인까지?
이것만 좋은 게 아니야.
방에서 안 하고 TV에다가
9호선은 아니지.
9호선은 당연히 아니지.
그 소리 너무 듣기 싫은 거야. 이어폰
경의중앙은 당연히 아니지.
응, 맞아.
화면 보이니까 너무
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내 신문 왼쪽에 읽어줘.
알아.
바랍니다. Please hold your handle firmly while standing.
그러니까요. 아빠랑 친해지면서 체력도 늘고 체력도 늘고 막 이게 너무 바람직해.
신림 다음에 성원.
길쪽으로. 아니, 이따 왜 하는 거야?
제인아, 다음에 또 바꿔줘.
이번 역은 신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잠실, 신도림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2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illim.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2.
응. 자리 좀 바꿔줘. 오케이.
여기 너무 착하다.
나 방수 가방 가져왔어. 너를 위해.
유준아, 다음번엔 또 바꿔줘. 대현이랑.
근데
한 정거장 가서 또 바꿔.
서원역에서 먹고. 야, 너무 느리게 간다.
빠르게 갈 수도 있어.
열차 곧 출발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이렇게
40밖에 안 가는 것 같은데.
출입문 닫습니다.
지하철 자체는 작다고요? 길도 작고 다 작고.
이거 칸 진짜 작아. 두 칸이야.
아니야, 세 칸이야.
아니, 세 칸인데 한 칸당에 두 출입문이야.
되게 요지를 이렇게
그치?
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거의 다 왔어.
Please hold your handle firmly while standing.
서울대 벤처타운 그 다음에 종점역.
거의 다 왔어.
느리게 간다.
이번 역은 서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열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eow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lease watch your step.
진짜 짧아.
아직 서원.
힘드실 것 같아요.
다리 바꿔라. 다리 바꿔라.
아이, 더 안 보여.
더 안 보여. 아니, 이 형아 때문에. 이 형아 때문이야, 그치?
열차 곧 출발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바꾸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서울대 벤처타운 때.
아, 그럼 그때 돌봄 안 하고 그냥
서울 바꿀 수도 없어. 서울대 벤처타운에서. 다음에 종점이기 때문에.
아니야.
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서울대 벤처타운이야. 맞네.
Please hold your handle firmly while standing. 코로나19 당신과 함께 이겨왔습니다.
너무 나는 언제 유튜브로 요즘에 내보랜드가
공공장소에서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주세요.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수칙을 준수해주세요.
좋아하는데
발열, 호흡기 증상 시 1339 또는 보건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남편이 처음에 간다고 해서 거기 가면은 아빠들 손으로만 이렇게 다 막.
끝까지 영웅이 되어주세요.
우리가 꼭 같이 다녀야 알지? 우린 친구니까, 그치?
아직
난 서울대 벤처타운이야.
서울대 벤처타운 가고 있어.
진짜?
445m.
그냥 더치펜션
345.
세 가족?
오, 빨리 간다.
엄마, 아빠,
빨리 가기도 하지, 잠깐만, 빨리 가기도 하지.
둘째로 와서.
빨리 가는 게 좋아.
네, 동생, 여동생이 애기가 제일인데 한 살, 한 살 아래여서
너도 그치? 느리게 가는 게 좋아? 빨리 가는 게 좋아?
난 결국,
네, 같이 놀면은
저 조금 안 돼.
이번 역은 서울대 벤처타운, 서울대 벤처타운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바꿔.
이번 역은 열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eoul National University Venture Tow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lease watch your step.
바꿔.
바꿔. 바꿔. 아이!
다음에,
아이!
아, 성훈이 때문에.
우리 형 때문에 나 이거 전철 진짜 못하겠구만. 형 때문에 전철 진짜 못하겠구만.
열차 곧 출발합니다.
아, 좁아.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좁아. 서울대 벤처타운밖에 안 와.
다음 역이야.
다음이 동점이야.
이렇게 하면
안전하고 행복한 대한민국. 튼튼한 안보가 뒷받침합니다.
편하다.
국가정보원에서는 간첩, 이적사범, 국제범죄, 테러, 상업 스파이, 사이버 안보 위협 신고 상담을 위한 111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고, 상담 전화는 국번 없이 111번입니다.
왼쪽은 왼쪽이라고 했는데?
네, 아, 그죠. 그때 보시긴 했는데 되게 조용하시고 딱 말씀을 안 한 적은 없어요. 저 반대쪽에 있었어요.
아니, 내리실 분 오른쪽이라고?
좀 사람이 많아서 얘기하신 분들끼리
내리실 분 왼쪽인데 오른쪽이래.
그래서 나이도 얼굴만 알고 근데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관악산 서울대, 관악산 서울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신림선을 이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Gwanaksan, Seoul National University, the last stop of this train. The doors are on your left. When you get out, please check again if there is anything left behind in the car. Thank you.
그냥 계속 타버려! 계속 타.
이거 나중에
여기야, 자리
가까이 하면.
언제 출발해? 우유진 여기 자리 비었는데?
유진이 여기 앉고 싶은가 봐.
바퀴가 있는 그대로.
원래 관악산행이었는데 샛강행으로 바꿨어.
아, 이게 다 이렇게 쭉 왔다 갔다.
물어보시고 안 하시고 그냥.
열차 곧 출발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발.
어, 보라매 병원이 있을 거야.
어디서 내려, 엄마?
안전하고 행복한 대한민국, 튼튼한 안보가 뒷받침입니다.
재윤아, 보라매 병원에서 내릴 거지?
국가정보원에서는 간첩, 이적사범, 국제범죄, 테러, 사이버 스파이, 사이버 안보 위협 신고 상담을 위한 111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라매 병원인데?
나도 봤으니까 앞에
신고, 상담 전화는 없이 111번입니다.
아, 경사이 심하네. 근데 이게 이렇게 가니까 그 커브가 뭐 있고 있더라.
공원역이 있으면은
그러니까 이게
공원역이네?
병원이야.
동량을
병원이어야지 더 가까워.
공원역으로 가야겠네.
병원역 내려서
거기가 더 빨라요?
거기 더 빨라.
그냥 횡단보도만 건너면
보라매 병원에
이번 역은 서울대 벤처타운, 서울대 벤처타운역입니다.
이 커브를 막 돌잖아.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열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eoul National University Venture Tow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lease watch your step.
우리 앞에서 봐. 나는 다 반 사람이야. 어디 현장 실습 다 해봤어?
재밌지? 자,
또 레일이 없구나, 그제? 다이아, 밖에 레일이 없어.
그 신분당선 있잖아, 오른쪽에.
레일 있어.
까마우랑 있잖아. 저기 저 고무 레일이야.
고무 레일이야.
레일이고 바퀴.
바퀴.
고무 레일이야.
고무 바퀴라며.
그 레일 있어야 되지.
다른 열차도.
까만 거 이 레일이야.
까만 거 있잖아, 까만 거.
레일인데 전에 같이 철제 레일이 아니다 이 말이지.
그래 고무 씌운 거야. 고무 씌운 거야. 고무 레일이라고 그러거든. 나버려. 그 소음 때문에 그럴 거야. 옛날에 이것도 없었다고 안 나왔다고. 그저 부산 그 대치 터널 있잖아. 그 대신동서 그 넘어갈 때 계룡으로 소음 때문에서 엄청난 고생했다고.
약간 흔들리더라.
그래가지고 대모 오면 싹 구설을 했잖아.
그 지하철.
그래서 그거는 서행 가거든. 요새 이런 게 나오니까 서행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 우리 선배 임원재 씨가 거기서 농
그것도 그렇고, 저기, 분당선도 처음에 막 소리 많이 난다고, 그래서 갔더만 조용하더라고.
왜 안 가? 다이아 빵꾸나는 거 봐. 방송도 안 해. 시간이 안 되나?
아니, 상당히 밝다 그래. 분당선은 아니,
손이 많구나.
저기, 관악산.
그런
뭐, 이제 다친.
그 기관사가 밥 먹으러 왔나? 방송도 안 해.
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 2일째니까,
Please hold your handle firmly while standing.
콩쿨이 끝내준다.
어, 매끈하게
코로나19 방심과 함께 이기겠습니다.
이거 봐라, 이 커브가 그냥
어, 제일
공공장소에서는
이러니까 그냥.
심하네.
마스크를 꼭 착용해주세요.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수칙을 준수해주세요.
그러니 세 랑밖에 못 타라.
발열, 호흡기 증상 시 1339 또는 보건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직선이잖아, 쫙.
끝까지 영웅이 되어주세요.
신분당선 또 그래, 이렇잖아. 뭐 없이 그냥 다니잖아.
뭐, 무인,
그래.
기관사 없이 다니잖아, 신분당선. 그와 똑같는 거야, 원리가.
여기는 가운데 사람이 다니게 돼 있네.
아마 그 점검한다든지 뭐 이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아.
점검하는 데. 자꾸 발전하는 거야.
점검로야, 점검.
자꾸 발전하는 거야.
요, 그 뭐야, 무슨, 다 해놓고 중봉 검사하기 전에 시범 운행 다 해봤을까, 이거.
시운전을 한 3개월 했어.
그래, 해갖고 이제 자꾸 별점 잡고 별점 잡고. 몇천억 들었을 거야, 거기서.
이번 역은 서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다음 신림이네.
이번 역은 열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eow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lease watch your step.
이거 지금 하천 밑이거든.
하천 밑으로 왔나?
시작 하천 밑. 저쪽에는 하천이 아니고 하천.
열차 곧 출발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그래, 민원이 없지.
출입문 닫습니다.
이런 게 한 2조, 한 쭉, 2조 시대 한, 중반쯤 나타났으면 완전히 귀신이라. <laughs> 비행기하고, 헬리콥터가 싹, 그가 떨어지면 이제 사람 완전히 하늘을 되지.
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많이 내려간다.
Please hold your handrail firmly while standing.
신림역에 많이 내려가.
쭉 내려가네.
많이 내려가.
이어서 밑으로 간다고.
그렇지.
여기서부터 쭉 분자서 새로 하면 뭐, 있는 거 밑으로 가야 되지.
다 왔다. 버스.
이번 역은 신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잠실, 신도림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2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hinlim.
다 됐다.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2.
지하철, 저야, 에스카레이터 저거 타고 올라오면 돼.
그래.